일베가 문제가 된 지 15년이 넘었잖아요. 일베에서 쓰는 밈이나 유머 코드가 완전 양지로 올라와서 지금 사진 보시면 집회에 나온 청년의 사진입니다. 근데 노무현 대통령이랑 문재인 대통령을 희화한 사진에 물을 주고 있는 장면이죠.
저 일베 때 만들어진 건데 저거.
그렇죠.
네.
그리고 일베에서 만든 유명한 노래가 하나 있습니다. 이것도 노무현 대통령을 조롱하는 노래인데 그 노래에 맞춰서 엄청 기괴한 춤을 추고 있는 장면이에요. 이것도 이제 윤석열 그 구치소 앞에서 2달 전 얘기입니다.
예.
요즘 친구들이 저러고 있다는 거예요?
네.
예.
다 20대, 10대 이렇게 되고요.
이야.
그리고 일베가 한 10월 초반에 잠깐 서버가 운영이 정지가 됐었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? 근데 그때 이제 다들 난리가 났어요. 극우 애들이 다 일베 폐쇄되는 거 아니냐, 뭐 이재명 대통령 되더니 이제 또 탄압 시작한다 이렇게 했는데, 근데 사실 제가 일베 폐쇄 운동을 하고 있지만 폐쇄가 된다고 해서 쟤네들은 타격이 없어요. 왜냐면 너무 많아요.